안녕하십니까. 아, 발로 뛰는 어, 모바일 유튜버 유식한티비의 민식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아, 킨텍스에서 열리고 있는 어, 매경 창업 앤 프랜차이즈에 나와 있는 비즈니스 모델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어, 토요일이지만 아침 일찍 어, 제가 이 킨텍스에 왔습니다. 자, 한번 여러분들께 그 매경 창업 앤 프랜차이즈에서 소개되는 프랜차이즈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킨텍스 어, 매경 창업 앤 프랜차이즈 오늘 이제 마지막 날인데요. 자, 여러분들 특히 이제 프랜차이즈는 아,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 이제 선택을, 가맹점 창업을 하실 때 아, 선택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다시 무슨 얘기냐면 혹시 이 비즈니스 모델이 유행 아이템이 아닌지. 자, 유행 아이템은 오래 가지 않겠죠? 또한 그 오리지널이 아닌 짝퉁, 카피 프랜차이즈 본사는 아닌지, 뭐 이런 것들을 잘 보셔야 됩니다. 또한 이 회사가 아, 과연 오래 갈 수 있는 회사인지, 아, 뭐 이런 것까지도 사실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그 회사의 그 오너, 본사의 씨이오 마인드를 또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이 본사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고요. 자, 오늘 어떤 회사들이 나와 있는지 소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열 시부터 시작되는 매경 창업 앤 프랜차이즈를 아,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여기 프로그램을 보면 한번 볼까요? 창업 교육 세미나 같은 게 있고, 어, 그 다음에 그 매경의 노승욱 기자의 창업 세미나, 창업 직설, 여기 오후, 오후 한 시에 하고 있고, 그리고 어, 이런 세미나, 특수상품 세미나 이런 것들이 현재 오늘까지 진행이 되네요. 이제 그 이게 커피 vending machine인가요?
네, 맞습니다.
아, 이게 그러면은 이제 커피에 반하다가 이제 무인 점포로 운영하는 거죠?
어, 커피에반하다가 커피에반하다 이십사라고 무인 매장 할 수 있고요.
네. 네. 네.
단독으로 샵앤샵 개념으로 들어가실 수 있어요.
아, 샵인샵 개념으로.
네.
아, 그럼 요번에 처음 나온 것 같은데? 그죠?
아니요, 저희가 시작한 지 한 이 년 정도 됐어요.
아니, 아니, 커피에반하다 말고, 이거, 이거 vending machine은.
아니, 나온 지는 지금 한 세 건 되세요. 박람회에서.
아, 박람회에서?
네.
아, 그래요. 그러면 이거 기계를 뭐 렌탈을 해야 되나요? 구매를 해야 되나요?
음, 구매 가능.
구매로.
구매하셔서 장소 제공해서 저희 쪽으로 재임대하시면 본사가 이제 위탁 운영 관리 해드립니다.
네. 음. 아, 위탁 운영해주고.
네.
그럼 여기 비용이 얼마나 좀 들 수 있을까요?
정상가는 천오백이고요.
천오백. 아, 어, 구백구십.
박람회가 판매가로 구백구십. 네, 그래서 본사가 위탁 운영 관리해 주는 대신 운영 매출 갖고 수익 쉐어하는 방식.
음. 아, 그, 아니, 그, 이십사 시간 무인 스터디 카페 같은 데 보니까 이런 게 들어와 있더라, 하더라고요.
네.
아, 그럼 제휴 같은 걸 좀 많이 하시겠네요. 그죠?
음, 제휴는 안 하고 다 본사가 위탁 운영 관리.
아, 본사에서. 아, 그렇구나. 자, 여기, 여기 이제 그 매경앤 창업 프랜차이즈 전시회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무인 컨셉의 비즈니스 모델들입니다. 이런 그 전통적인 그 외식 비즈니스 모델, 꽃마름, 샤브샤브 이런 비즈니스 모델도 있고, 하루앤소가, 하루앤소크, 저, 예, 어, 일종의 이제 그, 근데 조용하네요. 사람들이 토요일이라 좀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사골 먹은 감자탕, 사골 먹은 감자탕.
예, 해달라고 하면
네, 이제 그 전통적인 비즈니스 모델인데 감자탕 집이에요. 아, 이게 지금 그 다른 브랜드 감자탕이랑 뭐가 차별화되어 있는 거죠?
지금 저희 매장에는 다른 매장처럼 대형화된 홀이 없이 포장 배달만 전문으로 하는 전문점입니다.
네. 음. 아, 포장 배달로.
예, 예.
아, 그렇군요. 요즘 아주 배달은 대세니까. 아, 근데 이거를 감자탕으로.
감자탕 브랜드가 너무나 고가 어떤 그 가격 정책이 돼 있는 거를 저희는 거품을 낮췄어요.
어, 어. 예.
예, 뼈해장국 만 원대로.
아, 거품을 쫙 놨. 네. 아, 만 원대로.
예.
아.
그 대신에 감자탕 대짜리 양과 동일한 양을 드리면서 가격은 확 낮췄습니다.
아, 그럼 지금 현재 이거가 그 뭐, 그 배달 회사 그 뭐 배달 그 브랜드 있잖아요.
예, 예.
그런데 통해서 이렇게 주문하면 전국 다 커버하는 건가요?
아닙니다.
아직은.
예.
아.
가맹점들 지역에 있는 반경 이, 삼 킬로미터 내에만 배달이 가능합니다.
아. 아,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가맹점을 모집하고 계시는 거죠.
예, 예, 맞습니다.
배달 전문. 맛은 당연히 있겠죠.
근데 아, 맛은 뭐 훌륭합니다.
어, 훌륭합니까?
예.
네. 그 사, 음, 음.
저희 그 배달의 민족 리뷰나 그 맘카페들 어머니들이 댓글이 한 삼백 개씩 올라오는데 거기에 대해서 댓글이 한 명이라도 안 좋다는 분들이 없어요.
네. 아, 아. 아. 아, 그래요?
예.
아, 그럼 앞으로 이제 주목해야 될 그 배달 전문 브랜드네요.
국내 최초이기 때문에 아마 좀 많은 시선이 올 거라고 예상합니다.
예, 예. 아, 그래요?
예, 예.
창업 앤 프랜차이즈의 외식업체나 이런 다른 그 판매 업종이 아니라 이런 게임, 다트 게임과 관련된 업체가 나왔어요. 그래서 한번 제가 여쭤볼게요. 이게 지금, 어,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나요?
어, 저희 머신 같은 경우는요, 이제 가게 창업하시거나 가게 운영하고 계신 업장에 이제 설치를 해서 이제 오시는 고객님들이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예.
예. 음, 음, 음. 즐길 수 있게끔. 아, 근데 이제 그 다른 뭐 호프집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잠시 시간을 내서 이렇게 게임 같은 걸 할 수 있게끔 어, 샵인샵 개념으로.
네, 호프집, 네, 샵인샵 개념이고요.
네.
이용을 하시다 보면 이제 가게를 운영하시는 업주분들은 어, 매출에 더 향상이 되고요.
네. 어.
그리고 네, 그리고 이용하시는 고객분들께서는 재미있게 게임을 즐기시면서 뭐 술을 드시거나 뭐 음식을 드시거나 좀 더 재미있게 드실 수 있는 방향을 취지로 만든 머신.
추가 매출이 발생이 되는구나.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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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피닉스 스타트 뭐 대회도 있나 봐요?
네, 저희 대회는요, 한 일 년에 한 여덟 번 정도 있고요.
어, 어. 아.
어, 저희 나라에서 제일 큰 대회고, 일 년에 한 번씩 이제 전 세계 선수들을 다 모아가지고 이제 킨텍스에서 대회를 진행하고 있어요.
아. 전 세계 선수권 대회. 아, 그래? 상금 육억이에요?
예, 일 년 동안 투자된 상금 육억입니다.
어. 아, 그러면 일 등이 저 다 갖고 가는 거예요?
어, 일 등이 이제 저거를 나눠서, 어, 회, 회차별로 나눠서 이제 가져가고요.
그건 아니고 나눠서. 아, 아, 그래요?
네.
그래요. 이거 재밌네요. 네. 이 어, 또 여기 배달 관련된 비즈니스 모델이 또 나온 것 같은데 여기 관계자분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이게 지금 밥장인 배달 식당이거든요.
네, 저희 밥장인 배달식당은 기존의 밥장인 돼지찌개 브랜드를 또 다른 국물갈비찜, 국물닭갈비, 국물닭발, 그리고 앞으로 개발되는 그 외의 모든 브랜드를 하나의 브랜드로 따로따로 개별적으로 하나의 주방에서 돼지찌개, 그 다음에 하나의 주방에서 국물갈비찜, 이런 식으로 다 따로 해서 배달 카테고리를 여러 개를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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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하나의 메뉴 추가의 개념이 아닌 다 브랜드가 분리되기 때문에 배달의 민족 또는 요기요에서 다 카테고리를 따로 빼는 거죠.
어. 어. 근데 이제 내가 그 이제 우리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만나보면 애로사항이 뭐냐면, 자, 이제 음식에 대해서 조리를 못 하잖아요.
네네. 네. 네, 그렇죠.
예, 근데 이런 것들이 해결이 되나요?
아, 네. 저희는 원팩으로 나가기 때문에 보시면은
어. 아, 아, 음, 음. 보여줘 보세요. 네.
지금, 네. 지금 밥장인 돼지찌개에서 나와 있는 밥장인 돼지찌개, 매콤 불고기, 간장 불고기, 이 모든 제품들이 지금 현재 원팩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네. 아, 원팩으로.
네, 차돌 된장찌개 같은 경우는 일 인분 팩으로 해서 나가고 있고요.
네. 네.
매콤 불고기, 간장 불고기는 삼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용량으로 해서 해, 냉동된 상태에서 납품이 되면은 해동해서 웍으로 불만 입혀서 이제 나가면 되고요.
음, 음. 네.
매콤 돼지갈비찜은 이 인분 기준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해동시켜서 데워서 나가는 정도의, 네.
아, 이게 전문적으로 이제 그 셰프들이 있어서 이런 걸 메뉴 개발을 하신다는 얘기네요.
네, 맞습니다. 저희 유기열 셰프님하고 손순아 셰프님은 저희 워낙 유명하신 분이시고 만물상에도 나오시고 계시고요.
어, 어, 어. 네. 네, 네.
이분들의 그 한식, 한국인의 입맛에 맞는 그 맛을 찾으시고 메뉴 개발을 계속 하시고 계십니다.
음. 그러면은 이게 창업하는데 드는 비용이 어느 정도 듭니까?
네, 창업 비용은 저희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종류는 세 가지가 있고요.
네.
정식 매장이라는 경우는 이제 아무것도 없는 거에서 풀 매장으로 풀 공사를 들어갔을 때의 기준이고, 리뉴얼 매장은 업종 변경, 네, 업종 전환이고요.
네. 음. 네. 업종 변경.
배달 매장은 아까 저희가 말씀드렸던 배달 식당에 배달만 가능한 매장입니다.
네. 네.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저희는 가맹비가 다 면제가 되는 거고요. 지금 삼백만 원 정보공개서 나와 있지만 저희는 다 면제.
네. 네. 음.
배달 식당은 교육비도 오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음. 음.
그리고 전체적으로 비용, 비용은 인테리어에 대해서는 저희는 크게 관여를 안 하고 직접 이제 점주님께서, 예비 창업자님께서 직접 하시거나 아시는 분, 그렇죠.
음. 어. 그 창업 비용이 별로 안 들겠네. 어, 그게 이제, 어, 어.
실질적으로 저희 배달 식당 같은 경우는 오백만 원 플러스 최소공사, 말 그대로 정말 인테리어 손 댈 게 없기 때문에 간판 또는 이제 집기만 있으면은 누구든지 창업을 할 수 있는, 네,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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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구든 창업할 수 있다. 아, 이거 좋네요. 그래요. 내가 저기 우리 유튜브 채널에 예, 좀 공유를 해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남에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자, 아무래도 이제 반값 창업, 그죠? 어, 그 창업 비용이 이제 안 든다는 거를 많이 지금 소개를 한 것들을 볼 수가 있고요. 어, 여기 이제 황금농장이라는데 농업법인에서도 나왔네요. 한번 좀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